정부가 급증하는 전세대출을 억제하기 위해 수도권 일 주택자의 전세대출 한도를 이억 원으로 통일한다고 칠 일 발표했습니다. 강남 삼 구 등 규제지역 무주택자의 주택담보대출 비율도 기존 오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로 강화됩니다. 이번 조치는 정부가 발표한 주택 공급 확대 방안의 후속 조치로 팔 일부터 즉시 시행됩니다. 기존에는 서울보증보험 삼억 원, 주택금융공사 이억 이천만 원, 주택도시보증공사 이억 원으로 기관별로 한도가 달랐습니다. 금융위원회는 에스지아이를 통해 삼억 원 대출을 이용하던 차주의 경우 향후 계약 갱신 시 한도가 일억 원 줄어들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. 금융위 추산에 따르면 현재 수도권 일 주택자 중 이억 삼억 원 구간 전세대출 이용자는 전체의 약 삼십 퍼센트로 이들은 평균 육천오백만 원가량 대출 한도가 축소될 전망입니다. 강남 삼 구와 용산구 등 규제지역에서 무주택자가 주택을 구입할 경우 적용되는 엘티브이는 기존 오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로 낮아집니다. 십이억 원짜리 주택 구매 시 받을 수 있는 최대 대출액은 육억 원에서 사억 팔천만 원으로 줄어듭니다. 정부는 또한 대출 규제 우회 수단으로 지적됐던 주택매매 임대사업자의 대출도 전면 금지하기로 했습니다. 수도권과 규제지역 내 주택을 담보로 하는 주택매매 임대사업자의 주택담보대출은 이날부터 금지되며 신규 주택을 담보로 한 임대사업자의 첫 대출 등 일부 예외만 허용됩니다. 금융당국은 지난 육 이십칠 대책과 칠월 시행된 스트레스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 삼 단계 조치를 고려할 때 이번 규제의 시장 충격은 제한적일 것으로 전망했습니다. 다만 시장에서는 직장 이동이나 자녀 교육 문제로 이사해야 하는 일 주택 실수요자들의 자금 조달 어려움을 우려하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. 금융위는 향후 전세대출 증가세가 지속될 경우 유주택자의 전세대출 보증 제한 등 추가 대책을 검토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.